그러나 그것도 나쁘지 아니했다. 걷지 않아도 좋은 길을 걸었으므로. 만나지 못했을 뻔했던 싱그러운 바람도 만나고 수풀 사이 빨갛게 익은 멍석 딸기도 만나고 해저문 개울가 고기비늘 찌그러운 물총새, 물총새 쪽빛 날갯짓도 보았으므로. 나태주의 사는 일 부분. 걷지 않아도 좋은 길을 수고롭고 고생스럽게 걸었지만 만나지 못했을 뻔한 자연의 사물들을 만났기에 시인은 자신의 생에 만족한다. 시인의 눈에 들어온 자연은 숭고함이나 장대함을 불러일으킬 만큼 우러러 보아야 하는 것들이 아니라 멍석딸기나 물총새, 쪽빛 날갯짓처럼 소소하고 낮은 높이에 있는 것들이다. 시인 자신이 어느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산 중턱에서 산 아래쪽의 영역에 사는 것들이라고 해도 좋을 것들이다. 이 소소하고 낮은 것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시인은 일러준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산 아래쪽에 사는 인간들의 대하는 마음도 이와 다르지 않을 것이다. 시인은 자연과 인간을 적절히 그리워할 수 있는 거리를 두고 이 둘을 껴안고 기를 수 있는 사랑에 대해 말해준다.